엄마, 손 놔봐. 손 놔봐. 엄마, 손 놔봐.
손 놔봐. 와.
도착. 또 타볼까? 일어나. 일어나서 저희 걸어가서 또 타보자.
그래, 걸어가서
일로 와.
어, 여기는 되겠다. 주한아. 여기 타봐. 여기서 타봐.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와!
이게 몸을 이렇게 좀. 그렇지.
와, 주한아 눈사람 잘 만드는구나.
엄마, 이리 와봐.
뭐 몸통이 더 커, 머리가 더 커져 버렸네. 어디다가 만들어 볼까? 어디다가 놓을 거야 이거?
왜?
어? 어디?
저 위에 놔봐, 저 위에.
저 의자에다가 해볼까? 어? 의자에다가 놔볼까?
좋아.
아, 일로 와봐. 자,
의자? 의자? 이거는 내가
이거 엉차.
여기.
몸과 얼굴이 1대1이네.
우리 짜잔. 어떻게 만들어 볼까?
뭉크 뭉크. 올라가. 됐지? 됐어.
주한이 눈사람이다.
우와.
내려갑니다.
뒤에 튕겨나갈 것 같아.
나 내려갑니다.
스키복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못 갔다.
와, 완전히 선수야. 와, 이거 뭐, 와우, 잘한다. 계속, 계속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천천히. 주한이 잘하네.
이야, 뭐 히말라야 뭐 등정하는 것 같으네. 줄 잡고.
줄 잡고 올라와, 줄 잡고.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Try again.
미끄러워.
Try again. 오케이.
미끄러워?
하라. 야, 이렇게. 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어. 여기, 저기 잡어. 너는 여기 잡어. 여기 뒤에 잡어.
아빠가 뒤에서 와야지, 뒤에서.
여기 잡어. 야. 오케이. 오케이. 야. 둘.
와!
예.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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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이, 뒤에서 밀어주면서 와야 돼.
오.
아빠가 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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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굴러, 굴러, 굴러. 굴러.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laughs>
난 몰라, 난 몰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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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야, 최고다. 최고야.
다시 해봐.
그냥 하겠다고 내가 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와, 진짜 많이 왔네.
눈이 금방 사라졌어. 여기 주한이가.
아빠 이게 다 빨아야 되겠다.
와.